골반으로, 골반으로 이렇게 그냥 데리고 와서, 라, 앤, 접어가지고, 그냥 접어서, 여기서, 티, 아, 퀴, 골반으로 데리고 와서, 티, 아, 퀴, 골반으로 접어 놓고, 라, 앤, 접어 놓고, 티, 아, 퀴, 골반 돌려놓고 퀵퀵 퀵 <laughs> 상태야를 들어줘야지, 들어돌아가지여가안들으면안돌아아 아, 돌아야지, 맞아, 돌아야지. 맞아. <laughs> <laughs> 여, 기서 <laughs> 맞다, 갔다 맞다. 라, 겐 라, 번 했잖아. 라, 번 라, 라, 킥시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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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To the ah, yeah. Run, run, ah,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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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me see, run, to yeah. shake yeah. yeah. it to the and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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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the, yeah. Yeah. In the, club yeah. the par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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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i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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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boy yeah. O 골반을 배꼽으로 가있고 자, 마 아, 엔, 이너스고 골반을 이쪽으로 접어놓고 그리고 여기가 살짝 굽어지면 피, 아, 피 골반을 배꼽으로 피, 아, 퀴 골반 마, 아, 엔 피, 아, 피 골반 피, 아, 피 골반 라이원투 쓰리 아포 쓰리 아포원투 쓰리 아포 쓰리 아포원투 쓰리 아포 쓰리 뒤로 지금도 여기서 도 똑같아 아까 처음 전에 다시 도는거야 라이킥 쓰리 아포 쓰리 아포 락은 안으로 친다. 여기서 올 때는 됐잖아. 1, 2, 3, 4, 5, 6, 7, 8, 9, 1 2 3, 4, 5, 1 2 3, 4, 5, 6, 7, 1 2 3, 4, 1 2 3 4 1 2 3 4 2 1 2 3 자이버 면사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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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버 면사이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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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버 면사이버 면이버면이버 면사이버 면사이이 다시, 락에. 자, 1, 2, 3, 4, 자, 돌야지 돌고 6, 아, 예. 예. 아, 자, 1, 따라간다 여기다 9, 자, 리면그 4, 5, 6, 7, 8, 9, 1으로 1, 고 3, 다 5, 자, 1, 라 3, 4, 5, 6, 7, 8, 1 자, 돌 2, 3, 4, 자, 1, 2, 3, 4, 5, 6, 7, 8, 9, 1하 자, 1, 자, 1, 2, 3, 4, 5, 6, 7, 8, 9, 10, 11, 키2키3키4 15, 16, 1키1키1키 20, 21, 22, 23, 24, 23, 24, 23, 24, 2키2키3 2키 23,

아이, 아, 잘 찍지 말고. 남자는 이렇게 해도 되고, 그래서 남자가 이렇게 해도 손을 찍는 거, 이거 의지하라고 하는 거예요, 주는 거. 다시, 시작. One, two, three, and four, four, f o 찍 r four, four, 아 o 보았잖아. 할 때는 1, 2, 3, 아, 서초, 30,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11, 12, 3, 4, 5, 6, 7, 8, 9, 10, 11, 12, 4, 5, 6, 7, 8, 9, 10, 11, 12, 3, 4, 5, 6, 7, 8, 9, 10, 1 3 4 5 6 7 1 20, 21, 22, 23, 4 3 4 2 1 2 3 4 1 2 4 어 나가려고 나 내가 날좀더쏠수는 살짝 그지 두번 다시 똑같이 다시 자 다시다 예 o n 3, two three 아 f o 지그 다음에 뒤로 가 t 네, h 찍어야지 어서 여기서 왔으면 왔으면 찍어서 자 왔으면 3 h r e 그리고 남자 보는 거야 갑시다 가시예 아, 두 분이 한번 해보세요. 아, 어디까지 아, 간다. 간다. 자, 해봅시다. 1번부터 1번부터 시작. 시작. 그작거없 아, 시작. 무조건 이걸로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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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4, 3, 4 음. 원, 음. 투, 원, 투, 음. 시작. 1, 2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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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어? 오픈해 주라니까 2번 오픈. 1번. 아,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앤킥 킥, 킥 킥. 2번. 아, 그게 2번이야. 아, 겐. 3번. <laughs> 거아니 요거, 그게 아니고 그거 아니었어. <laughs> <응>, 아니, <아니야. 웃음> 아니 이게 자, 다시. 1 2 3 4 3 4 그이 내려줘야 되는 거 해야. 이거 한번 왔다가는 거 아니야? 아니야. 바로 쓰로예요 아니, 아니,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시작! 1, 2, 3, 4, 4, 3, 4, 1 2 3 14, 3 1 2 3 4 3 1 2 3 4 3 1 2 3 4 와, 아메리카 스팀! 아, 로 들어와 시작! 1, 2, 3! 들어와서 3, 4! 1, 2, 3! 쓰어아서 쓰리 그러니까, 네! 뽀까지 음악 맞출게요 음악을 맞실게요야 봐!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아, 안 이제 반복해요! 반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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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Það finnst þig að hafa það. Og það er það þegar það er það. Let's not Let's yeah uh -huh. i just <흥안> 아니, 아, Somehow, right. not not a, uh, oh, so, gohan, 아, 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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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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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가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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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제 우리가 돌았잖아. 다시 돌아가야 돼. 다시 돌아가서, 락 반대로 돌아오는 거야.